宙从哪里？
우주는 어디에서 온 것이고 만법은 어디에서 오는가?
万法我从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真讲清楚，讲明白了，
정말로 분명하고 명백히 설하기는 실제로 쉽지 않습니다.
实在不容易。到今天，世界上多少科学家、哲学家、宗教家都在研究这个问题，都没有找到，
오늘날 이 세계에 얼마나 많은 과학자, 철학자, 종교가들이 모두 다 이 문제를 연구하고 있지만 다들 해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没找到答案，啊，都还是有一些问题。
다 여전히 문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唯独大乘佛法的
오직, 오직 대승불교 안에서만이 분명하고 명확하게 설해서 의혹이 없습니다.
讲清楚，讲没有疑问。
그래서 내가 철학을 배우던 당시에 방 교수님께서 불경 철학을 나에게 들려주셨습니다.
所以我当年学哲学，方先生把这个佛经哲学讲给我听，
그의 견해를 나에게 알려주셨습니다.
他告诉我，啊，这他的看法，释迦牟尼
석가모니 불께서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철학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是世界最伟大的哲学家，
불경이 전세계 철학의 최고봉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佛经是全世界哲学的最高峰。这他的原话，他这么讲
이것은 그분이 내게 말씀하신 원래 그대로의 말씀입니다.
学佛是人生最高的享受。
불법을 배움은 인생의 최고 행복이라 하셨습니다.
他把我引进
그러면서 나를 불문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啊，还特别 告诉我这句话很重要，要不然我会迷惑，我会有怀疑
또한 특별히 내게 해주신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미혹해서 의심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啊！我要看看那 学佛人他怎么学的。
나는 불법을 배우는 이들이 어떻게 배우는지 보고자 했습니다.
前寺庙古大德，那真的是是了
옛날 사찬이나 옛대덕들은 정말로 대단하셨습니다.
啊！为什么他真学
왜냐하면 그들은 진실하게 배웠기 때문입니다.
啊？现在地藏王菩萨，
불보살님들이 귀신세계에도 있습니다.
地狱不空是不是？
지장보살님을 보십시오. 지옥이 비지 않으면 맹세코 성불치 않으리라.
啊，你看放焰口，焰口对面的焦面大师，那是谁啊？
아귀를 천도하는 시식을 할 때 앞에 모시는 초면대사가 누군가 하면 관세음보살입니다.
观世音在鬼道里面 现鬼身，
귀신세계에서는 귀신의 모습으로 놔두시어 귀신들을 제도하십니다.
应以什么 身得度就现
마땅히 어떤 몸으로 제도받을 수 있는지에 따라서 그 몸을 놔두어 제도하십니다.
啊，他现身在人 间，那就是 教人的呀。
그가 인간계의 몸을 놔두시면 바로 인간을 가르치시는 겁니다.
啊， 怎么能用个人身去 教鬼呢？
어찌 인간의 몸으로 귀신을 가르치는 이런 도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哪有这种道理呢？ 他用鬼身也不能教 人啊。
또한 귀신의 몸으로도 사람을 가르칠 수는 없습니다.
啊，所以
그래서 불보살님의 응화하심이 불가사의합니다.
这个佛菩萨应化不可，
마땅히 어떤 몸으로 제도를 받을지에 따라서 그 몸을 놔두십니다.
应什么身得度，应该教他什么东西 就教
마땅히 무엇을 가르쳐야 할지에 따라서 그것을 가르치십니다.
这个应该不是自己决，是他的感，
그 마땅한 기준은 자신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감과 부처님의 응함입니다.
自自然然感应道交，就跟日本江本博士做 水实验
자연스럽게 서로 감응하는 것입니다. 바로 일본의 강본 박사가 물을 가지고 실험한 것과 같습니다.
啊， 我们用善心去感，你看回应最美的结果；我们 用恶念去感，啊，回应的就很难看
우리가 좋은 느낌으로 느끼면 가장 아름다운 결정체로 반응을 합니다. 우리가 나쁜 생각으로 감응하면 아주 못생긴 도안을 나타내 보여줍니다.
啊，诸佛菩萨对一切众生也是，众 生起什么念头，
제불보살님께서도 일체중생을 대함이 또한 이와 같습니다. 중생이 일으키는 생각에 따라서 바로 그러한 상황으로 감응을 합니다.
诸佛菩萨应化在心，他绝对没有什么想法念法，他要有想 法念法，他是凡
제불보살님께서 세간에서 응화하심이 그분들은 절대로 아무런 생각이 없으십니다. 만약 그분들이 생각이 있다면 그분들이 범부입니다.
凡夫才有想法，才有念法。
범부들은 생각이 있고 선입견이 있습니다.
啊，化身菩萨见性的人，
법신보살이나 견성을 한 사람은 결정코 없습니다.
为什么？见性头一个条件就要把起心动念看，不起心不动念，他还有什么想法？
왜냐하면 견성의 첫 번째 조건이 일어나는 생각을 끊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일으키고 동하지 않는데 무슨 견해와 생각이 있겠습니까?
还有什么感？那叫清净平等觉
없습니다. 그것을 청정평등각이라고 합니다.
啊！所以众生是有心去感，佛
중생을 유심하게 느끼지만 부처님은 무심으로 응하심을 칭성이라고 합니다.
无心啊，叫称性，自信，它自然会有应。
자성이 자연히 응하는 것입니다.